창문세는 유리가 비싸서 건물에 창문이 많으면 부자라고 생각해서 창문이 6개가 넘으면 창문세를 내야 했음. 일종의 사치세군요.
저 창문을 다 닫아놨어. 그래서.
창문을 막아버리는.
아, 세금 안 내려고. 아, 우리는 안 낸다.
지금 창문이 네.
자, 다음 보죠. 수염세. 1700년경에 러시아 황제 표트르 대제가 러시아의 선진화 서구화 정책으로 수염 금지령을 내림. 아, 이거를 정책으로 밀려고.
저건 세금이 아니고 벌금 같은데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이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이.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저기 고종 황제가 단발령 내린 거고 비슷한
아, 이 기각합니다. 네.
그렇죠.
뉘앙스네요.
단발세인 거죠.
네.
이건 약간 과태료 느낌이네요.
네, 과태료, 벌금.
근데 이제 수염 자르라고 하니까 귀족들이 반발하니까 아 그래 좋아 그럼 수염세 때려 이렇게 해서 세금을 매겨버렸군요.
음.
그래서 7년 만에 러시아에서 턱수염이 사라짐. 소변세입니다. 고대 로마에서 시행했고요. 화장실에 소변을 수거하는 업자들에게 받은 세금?
그러니까 저건 소변세가 아니에요.
수거해주면 고마운 거 아니에요?
아.
네, 고마운 거 아니에요?
저건 소변세라고 부를 수는 없고요.
저거? 네.
이제 업자들에게 징수하는 일종의 좀 그 뭐랄까요? 공공의 그 부산물을 독점적으로 이용하는 데 따른 세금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금 자체를 놓고 보자면은 수염세는 수염 기른 사람이, 창문세는 집에 창문 둔 사람이,
네.
그렇지.
저거는 소변 본 사람이 세금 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 아니네.
그러니까 세목 자체가 좀 다르죠.
그렇네요. 네.
아,
어.
아니, 저건 지금
소변을
예.
소변 속 암모니아를 이용해서 세탁과 표백을 했기 때문에 이 소변을 수거하는 사람한테 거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료를 가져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세금을 낸다.
예.
이런 거 같은데요.
그러니까 저런 건 이제 그 소변 보는 사람한테 좀 낸 거둔 세금이 아니고요.
그렇지.
나라마다 좀 달라요. 일본의 경우에는 도쿄도 이제 그 19세기 한 100만 명 정도 되는 인구였잖아요. 거기도 이제 화장실 치우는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었어요. 근데 거기서 화장실 치우는 사람들한테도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은 돈을 내고 치울게요, 받고 치울게요.
아니, 당연히 받고 치웠어야 될 것 같은데 물어보시니까 내고 치웠나 봅니다.
내고 치웠을 것 같은데요?
예, 이게 당시 분뇨가 비료였으니까. 그래서 비료 수거업자로 활동했기 때문에 분뇨 치우는 사람들이, 그래서 집집마다 분뇨 치우는 비용을 냈는데 부잣집에는 더 비싸게 줬다고 그래요.
아, 왜요?
왜요?
그 사람들이 더 잘 먹으니까.
아, 비료로서의 가치가
<gasps> 양분이 많을
예,
좋았구나.
거다.
분뇨의 품질이 더 비료로서 좋다고 그래서
네.
야,
부자 동네에는 예.
와, 진짜 이제 분뇨에까지 부익부 빈익빈을 매겨야 합니까?
<laughs>
부자는 똥도 비싸요.
그게 이제 19세기 일본 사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네.
아, 진짜 정말 뭐 다양한 세금들을 얘기를 해봤습니다. 창문세, 수염세, 소변세 셋 다 있었던 세금이다.